수찬은 해변을 걷고 있었다. 공기가 차고 맑았다. 좋은 날씨였다. 수찬은 식물을 키우는 사람이면서 모든 식물이 웅크리고 때를 기다리는 겨울이 좋았다. 새벽 안개 너머로 바다를 향해 고개를 돌리고 있는 물새들이 보였다. 처음엔 그저 물새무리 중 하나인 줄 알았다. 아니면 지난밤 관광객이 버리고 간 쓰레기 봉지, 혹은 파도에 떠밀려온 죽은 해파리 같은 것. 한 발짝 더 가까이 다가간 수찬은 조금 더 분명히 보이는 형체를 확인하곤 뒷걸음질 쳤다. 끔찍했다. 온몸에 소름이 돋을 정도로 구역질이 났다. 그러나 수찬의 연락을 받고 출동한 경찰관에게 집 주소와 연락처를 알려주고 곧이어 나타난 구급대원이 시신 주위로 보호벽을 칠 때까지도 수찬은 자리를 뜨지 못했다. 경찰이 이제 그만 가봐도 된다고 했는데도 주위를 서성였다. 해변으로 아침 산책을 나온 사람들이 무슨 일인가 싶어 하나둘 모여들었다. 보호벽 뒤로 파도가 끝없이 밀려왔다. 미안해서였다. 끔찍하다고 생각했던 게 엉덩방아를 찧을 정도로 뒷걸음질 친 것이. 어떤 사람이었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죽은 것인지도 모르는데, 왜인지 자꾸 엄마 생각이 났다. 그래서 더 죄책감이 들었다. 우리 수찬이 많이 놀랐겠네. 수민이 몸을 가늘게 떠는 수찬을 끌어안았다. 처음엔 놀랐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죽은 사람한테 미안했어. 막 소리 지르면서 도망쳤거든. 그래도 용케 신고는 했구나 하면서 수민이 그의 등을 다독였다. 수민이 어린아이를 달래듯 과장된 말투로 말했다. 넌 원래도 소리 잘 질러. 작은 일에도 막 소리 지르잖아. 내가? 응, 그러니까 그분도 이해해 주실 거야. 내가 언제 그랬어? 작년에 나 웨딩 메이크업 한 거 봤을 때도 소리 질렀잖아. 으악, 이게 뭐야 하면서. 수민이 작은 눈을 한껏 접었다. 수민의 웃는 얼굴. 수찬은 수민을 따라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눈을 접고 웃었다. 그러면 덩달아 웃을 일이 생길 것만 같아서. 수찬은 수민에게 그런 걸 배우는 중이었다. 그의 바다를 생각하면 질문 하나가 떠올랐다. 슬픔은 어디에서 이렇게 끝없이 밀려오나.